자, 이번에, 어, 또, 어, 패치가 업데이트가 됐고요. 어, 새로 추가된 영웅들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자, 이번에 이제 추가된 영웅이, 자, 샹치, 샹치 한번 볼게요. 샹치. 약간 이소룡처럼 생겼긴 한데, 어, 어떤지 한번 볼게요. 일단 리더 스킬 같은 경우에는 지금 모든 공격력 이십사 퍼센트, 이십사 퍼센트 상승. 그 다음에 기회 장막 패시브 스킬이 사십 퍼센트 확률로 이 히트수를 피해를 가드한다. 사 초 동안 이 히트수를 가드한다. 어, 히트수를 방어하는 게 조금 작네요. 이 히트수를 방어를 하고, 티어 투 패시브 스킬이 오십 퍼센트, 공격 시 오십 퍼센트 확률로 공격 시 적의 방어력 회피율과 무관한 순수 피해량의 십 퍼센트를 누적한다. 최대 만까지 누적할 수 있다. 십 초 동안. 최대 누적 피해량에 비례하여 누적된 피해량 일 퍼센트당 치명타율 모든 공격력이 영 점 삼 퍼센트 상승한다. 자, 첫 번째 이 기본적인 패시브 스킬은 분신이 적을 공격하고 적의 공격을 방어하고 반격을 한다네요. 피격 시 사십 퍼센트 확률로, 어, 이 히트수 피해를 가드한다는 게 분신이 적의 공격을 방어를 하고 반격을 한다네요. 그러니까 두 번의 공격을 분신이 방어를 하고 반격을 한다는 거네요. 자, 액티브 스킬은 쌍절곤, 쌍절곤으로 강타하는 게, 어, 다 물리 공격력이네요. 다. 기합은 패시브 스킬, 아, 기합은 버프죠. 모든 공격력 사 퍼센트 상승. 좀 짜다. 다 이제 데미지인데, 어, 스킬을 한번 보겠습니다. 쿵푸. 쿵푸의 달인 이소룡 같은데, <clears throat> 보통 우리가 이 영웅의 좋고 나쁘고를 어떻게 판단을 하냐면요, 보통 얼라이언스 배틀이나 월드 보스에서, 어, 얼마나, 어, 피해를 가지냐를 보통 그 영웅의 길이를 어, 했네요. 벌써. 라고 하고, 어, 오른쪽에 이 히트수를 방어를 하면서 저렇게 공격을 한다는 건데, 지금처럼 이렇게 얼라이언스 배틀에서는 이렇게 원거리 공격하는 영웅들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어, 이 원거리 공격을 효과적으로 방어를 하는 게, 어, 공격력을 가져올 수 있어야 되고요.
미스티 나이트 음, 괜찮네요. 자, 자, 이번엔 미스티 나이트. 자, 한번 키워보겠습니다. 미스티 나이트. 어, 아가씨네요. 아가씨. 제가 모르는 아가씨인데. 자, 스킬, 리더 스킬이 냉기 피해 육십 퍼센트 상승. 모든 팀원 영웅 냉기 피해량. 어, 이거 로키한테 상당히 좋겠는데. 리더 스킬 괜찮고. 패시브는 모든 속도가 일 점 오 퍼센트 상승. 그 다음에 어, 티어 투 패시브가 냉기 피해가 삼십오 퍼센트 상승하고 무조건 회피율 이십오 퍼센트 상승.
액티브 스킬은 음, 이동속도 마이너스 오 퍼센트 감소 이 초 동안 물리 피해, 매 일 초마다 삼십 퍼센트 추가 오한 피해 오 초. 아, 기절 삼 초 있네요. 기절 삼 초. 그 다음에 매 일 초마다 감전 피해도 있네요. 감전 피해 오 초. 감전과 오한, 감전과 오한 피해가 있네요. 오 초 동안. 그 다음에 이동속도 마이너스 오 퍼센트 또 감소시키고, 육성 스킬이 물리공격력 구십 퍼센트. 스킬 한번 보겠습니다. 과연, 어, 이 영웅이 월보와, 어, 얼라이언스 배틀에, 어, 얼마나 활용하기 좋을지 보겠습니다. 일단 완전 공격하고, 어, 강화하는 그 공격이 강화하는 거는 지금 얼라이언스 배틀에서는 상당히 유리합니다. 그런 거죠. 사실 감전 스킬 같은 경우는 어, 블랙 위도우를 해보신 분은 아실 거예요. 그래서 애들이 어, 땡큐를 생각하면 공격을 못해요.
음, 괜찮긴 하네요. 저는 샹치로 맞았어요.